안녕하십니까. 쌤무역의 앵그리쌤입니다. 일찍 할 때 이바씨, 아유, 씨.
미안합니다. 이거 차 많이 있어 진짜 근데.
내, 아, 왜 이래, 아유, 씨. 빨리 갖다 놔. 빨리 잡아. 이 영상에 나오는 쌀레 조카예요, 조카. 되게 친해요. 초등학교 때 한국에 왔어요. 근데 귀가 잘 안 들려요. 전쟁 나가지고 폭탄 터져서 학교에. 귀가 양쪽 귀에 다 터져가지고 보청기. 되게 착해요.
그럼 난민 그쪽으로.
예멘, 쟤는 예멘 사람. 이거는 중동 시리아로 나가요. 여기는 무조건 마스크 써야 돼요. 미세먼지 너무 많아서. 빨리 봐.
안녕하세요.
어, 쌀레 조카, 쌀, 살라 조카 쌀레가 와서 지금 차 보고 있습니다. 살라는 학교 참관 수업 갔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아들. 빨리 봐, 빨리. 아직 바빠. 여덟 시 반에 오셨잖아.
이거 사다 있어.
아이크. 숨어 사다 괜찮아. 빨리, 빨리. 공바킹 떠서 확인하는 거예요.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예.
커팅 없어요.
네.
밥 먹었어?
먹었어.
안 먹었어?
어, 밥 먹었다. 알함둘릴라.
봐봐.
이거 얼마 이거?
아니, 살라하고 얘기해, 살라하고. 커팅 있는지 없는지만 봐. 커팅 없어. 내가 봤어. 스팟 다 살아있지?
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일찍 와야지. 여덟 시 반부터 기다렸잖아. 저 아홉 시 반, 한 시간 기다렸어.
어, 미안합니다.
아이고.
알았어.
뒤에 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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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Three, three.
뒤에, 뒤에 받았어.
봤어? 봐, 봤어? 봐봐. 봐봐, 뒤에 트렁크 열어봐. 쓰리 에어컨 없어. 어?
어, 그래.
에어컨 없어?
그래, 에어컨 없어.
에어컨 없어. 여기 에어컨 없어.
어.
어?
이거 엠엘엑스 쓰리 에어컨 없어.
엠엘엑스?
어.
엠엘엑스는 에어컨 없어?
어, 에어컨 없어.
이거 감가 안 되지? 어?
응.
감가 안 되지? 저거 스몰 사다 괜찮아.
어, 스마트도 얘기했어.
아, 이거 괜찮아.
어,
괜찮다고.
네.
괜찮아. 감가 안 돼.
근데
오케이.
가, 이제.
이거 맞다, 맞다.
뭐.
잠깐.
면장?
어, 아, 저쪽에 today 이거 괜찮아?
그것도 면장? 오늘, today, today. 로, 터키 로로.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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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일.
오늘, 어, tomorrow 해줄게, 이것도. 로로, 오늘, 오늘? Brother, sold out, sold out. 다 sold out. Why? 됐지? 어. 어. 이제, 그, 얘, 아니, 거기 계세요. 이제 얘랑 그, 그, 뭐야, 조카가 와서 찾아봤고요. 삼촌이 아들 참관 수업 가, 참관 수업. 통화해야 돼요. 얘만 승인 떨어지면 이제 입금하고 상에 가시면 돼요. 쌀레 저것 좀 좀 옮겨줘. Morning. 어, 쌀레 와서 차 봤어. 강가 없대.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그, 뭐야. 오늘 면장 해줘? 터키로로? 어, 알았어. 잠시만 계세요. 자, 옵션 보겠습니다. 옵션. 이천십이에 십이 각자. 자, 전동 시트 있습니다. 썬루프 없습니다. 스마트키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어, 사제고요. 키로수가,
카드를 넣어주세요.
키로수가, 어우, 삼십만 넘었네요. 삼십만 오천. 네, 삼십만 오천 킬로에 십이, 어, 어, 그리고 삼 열에 에어컨 없습니다. 옵션 중요한 게, 그, 여기 엠엘엑스 같은 경우는 여기 삼 열에 에어컨, 삼 열에 에어컨, 에어컨 없습니다. 사, 사장님 이제 다 끝났고요. 입금할게요.
여기서 그런데 나가는 건 어떻게 나가요?
제가 앞에 가 모셔드릴게요. 예. 자, 어? 야, 번호판 좀 띄워. 쌀레. 번호판 좀 빨리 띄워. 저, 저, 뒤에 번호판.
번호판 띄라고. 기계 있잖아. 저 뒤에 있잖아. 우리 사무실에. 오늘 면장 해줄게. 터키 로로야?
어, 또 끌어라.
메시지 보내. 샤시 넘버랑 해가지고.
답이?
이거, 어. 하나, 칠삼일. 칠삼일. 야, 일찍 오, 일찍 와야지. 한 시간. 아유, 자느라고, 씨.
미안합니다.
미안하긴, 씨. 일찍 일찍 다녀. 뭘 하나 더 제대로 하라고, 씨. 살래 오늘 돈 준대? 사장님 계좌번호 틀려요. 사장님 계좌번호 틀려요. 사장님 일로 오세요. 계좌번호 틀려요.
알았어요. 이거 차 이따가 찾아와.
가. 거기서 불러주세요. 계좌번호 틀려요. 알았어.
삼공이.
차 가져가.
이따가.
지금 가져가. 아, 잠깐만. 일팔이육. 맞는데? 농협.
예. 안 돼요.
없어요. 아니, 농협 지역, 농협이 여러 개인데. 자, 불러볼게요.
삼이육칠삼일.
삼이육칠이에요?
예.
아이고. 일팔이육 사.
예, 예, 예.
왜 없, 없는 계좌로 나와요? 농협 맞아요?
예. 그러면은, 아니, 따로 다른 길에. 삼공이.
예. 삼공이. 농협이에요?
예.
그, 아까 전에, 맞, 이 계좌가 맞네. 그 계좌 없어요.
어, 이거 다 쓰는 건데.
없어, 없는 걸로 나와요.
집에 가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야, 쌀, 쌀래 차 가져가. 이따 가져가?
이따가. 면차 힘들어.
아, 면장하면?
이따가 찾아와. 지금 미안해 자리 없어.
알았어.
알았어요.
예, 예.
가. 가라, 쌀래. 일찍 일찍 다녀.
자, 일로 오세요. 확인했어요. 확인. 입금됐죠? 어, 띵동 했네.
예.
입금됐죠?
예, 예, 예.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제가, 제가 모셔다 드리, 모셔다 드릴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시원하네, 이렇게 타니까.
예, 아, 이게 많이 오세요. 지방에서들. 예. 근데, 그, 전국에 차가 올라오잖아요. 산이 진짜 안 오시, 안 오셔도 불편하잖아. 가시는 길이 또. 그래서 다 그냥 제가 탁송기사 보내면 다 일로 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차 검수하고 곧바로 제가 입금 딱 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구독자 뭐 보시는 분들도 저는 한 번도 사고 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따가 또 그 아이서티 차 한 대가 올라오는데 그것도 충청도인데 제가 그것까지 보러 아이서티 그거는 얼마 하지도 않아요. 백오십만 원인데 그때 내가 내려갈 수는 없잖아요. 기사님 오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이걸 일부러 이렇게 찡겨 넣는구나. 못, 못 쓰게 다시.
아, 예. 이제 제가 멘트하고 이제 끝내겠습니다. 영상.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지금까지 그 이천십이 년 싼타페 옵션이 스마트키 전동 시트뿐이 없습니다. 삼 열에 에어컨 없고 선루프 없고 그 다음에 그 내비게이션 싸제인데, 사장님 이거 후방 카메라 되죠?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 되죠? 어, 후방 카메라만 되면 돼요. 외국에선 내비가 필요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 어, 사고가 앞삼박 차량입니다. 앞삼박 차량. 본네트 갈렸고요. 범퍼 갈렸고 휀다 갈렸습니다. 근데 앞삼박인데 제가 전에 감가 없이 전화상으로, 자, 감가 없이 해드린 거예요, 사장님. 감가 할 수 있어요. 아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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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식 있는 거, 그 감가 한 대 내가 그냥 가라 그런 거예요. 예. 예, 감가 없이 제가 해드렸고요. 자, 이렇게 그 앞삼박 차량인데 잘린 데는 없습니다. 그래도 무사고 차량으로 똑같이 해드리는 거예요. 앞삼박이라도. 아, 지금까지 어, 차 사는 남자 앵그리쌤이었, 앵그리쌤이었습니다. 사장님 이제 그 버스 정류장까지 모셔다 드리고 수원 가신다고 했죠? 뭐 타고 가서 지하철? 그럼 지하철까지 모셔드릴게요. 예. 자, 지금까지 차 사는 남자 앵그리쌤이었습니다.